빨리 해.
찌님 100개 감사합니다.
나 약간 좀 소름 끼쳤어 지금.
근데 이거 시야 차단 너무 되는데.
근데 그 <laughs> 둘이 사이가 좋았던 적은 있어?
아, 그냥 해. 어.
쟤네 사겨.
아, 사겨.
사랑 싸움 하는 거야?
아, <laughs> 맞아. 여기 앞지길 탈 수 있는 사람 두 명 있어서 우리 그냥 뒤에서 편하게 달리면 돼.
이겨줘.
수다 떨면서.
이겨줘.
당연하지.
뭘 계속 팬이에요, 야.
뭐야?
팬이라는데 난리야.
내가 쳤다가 안 맞는 것 같아.
야, 이거 뭐야?
나 팅모 당했어.
이거 왜 이렇게 별로야? 이거 모션이.
아니, 나 이거 보니까 머리 아파.
나 어제 이거 30명 하다 죽는 줄 알았어 진짜. 나 바퀴벌레 새끼들 마냥.
나 망했는데.
문어.
들어왔는데?
문어감.
아,
아니 이길 수 있는 거 맞아?
저기도 지길 뚫었다. 1대1이다. 풍이가 이거,
이기는 거 맞아요? 오 뭐야? 오 역시 역시 푸푸쌤.
이겨주나?
역시 푸푸쌤.
아, 샹.
아,
미안, 쉴드 이제 나왔다? 지금 바로
아니,
아니, 나 캔슬을 했는데 지기를 못 탔어요.
이겼는데?
괜찮아, 내가
근데 이거 첫 짝이라서 내가 템을 먹어야 돼.
아싸.
아, 템 못 먹었다.
아니야, 내가 해줬잖아.
이겨줘.
템 못 먹었어요.
야, 다 깐다.
좆됐어요.
야 비켜봐. 증식 비켜봐.
아, 이거 뭐야, 딱빵 터졌네.
아니, 나이스.
뭐야.
뭐야?
역시.
딱
뭐야 펑이로 너 때문이잖아.
이겼잖아요.
왜,
이겨도 난리, 저도 난리. 어머, 마크님 82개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승희 아주 별장 다 됐네 아주.
<laughs>
빨리 리액션 해. 너 리액션 하는 거 있잖아.
뭐가요? 없어요.
너 리액션 있잖아.
퐁퐁.
퐁퐁 있잖아.
<laughs> 그건 언제 봤어요?
해라 빨리.
보여,
아, 여기서 해야 돼요?
해라 당연하지. 너 지금 풍 먹튀야?
인정.
아이돌 죽을게요.
아니 빨리 해. 방송 키기 전에.
껐어. 마이크 껐어.
걸. 미안한데 기성이도 리액션 만들었다는데 좀 이따 보러 가야 되겠다.
안 할 거야.
어머. <laughs>
또 받았네, 쟤.
빨리 이제 마이크 끄지 말고
무섭다.
안 받았는데?
해줘. 너 자꾸 그러면 편집자님한테 너 리액션하고 다시 보기 그거 다운받아가지고 드린다.
죄송해요.
인정.
빨리 마이크로 해줬으면 좋겠어.
인정. 빨리 해봐.
아, 지금 말고, 지금 말고.
뭐야, 지금 받았으면 지금 해야지.
못하지 말아요.
이것도 받아주나 봐야겠어.
아니 대가리 밟았어 개새끼야.
<laughs>
너 미션 받았지?
아니, 그냥 심심해서 한 거야. 진짜 안 받았어. 진짜. 진짜 BJ
그래놓고 누가 쏘면은 어머 누군디 감사합니다. 냠냠 이제 될 거잖아 개새끼야.
아니, 진짜 BJ 걸고 진짜 안 걸렸어. 근데 심심해서 하는 거야. 펑.
근데 살짝 냠냠이 띠꺼운 게 살짝 뭐 별풍 받고 냠냠이래.
그니까 냠냠 그니까 먹튀냐.
그러니까 먹튀야.
바꾸라고 깜깜으로 몇 번을 말해.
깜깜이 좋다.
그러니까 깜깜 존나 좋지 않아? 깜깜하면서 조명 껐다 키라니까?
<laughs> 이제 찬우님 어디 갔어요?
<laughs> 얼마나 좋아.
이러니.
얼마나 좋아.
찬우님 어디 갔어요?
그러면 우리 승효는 그럼 회색 트레이닝 바지를 입자.
그럼 너는 이렇게 다리 들면서 피?
<laughs>
승효 해봐 그거.
뭐요?
회색 추리닝.
싫어요.
내가 캠 사줄게.
버렸어요.
캠을 사면은 너는 얼굴 말고 바지 부분에.
회색 추리닝 버렸어요.
아, 그럼 아 캠을 거기다. <laughs>
그러면 장우영 캠을 사주고 내가 회색 추리닝 바지를 사.
나는 조명 사줄게.
<laughs> 그러니까 시청자
비춰주는 거야 거기를? 화려한 조명이
이게 뭐하니?
캔슬해. 알았어.
뭐해?
나 주황 문어다.
어?
떨어졌다.
상대 떨궜어.
오, 10연승 나이스.
아이루. 오, 역시 잘해.
오늘 실력 컨텐츠지.
당연하지. 내가 섭외했잖아.
그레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아, 그래님 너무 고맙습니다.
안결
기대돼.
감사합니다.
카리스.
카리끔 아 고마워요. 미션 일단 하나 클리어.
입니다.
프렌님.
빨리 고맙다고 해, 푸푸야. 퐁퐁하러 간 것 같은 마이크 껐는데?
헐.
원래.
그래님 100개 감사합니다.
아, 각방 100개.
야, 너도 해. 너도 오늘 용인이가 만들어줬다며. 박기성 빨리 해라.
맞아, 내 열 팬분이 써주셨는데.
아니, 안 만들어줬어.
빨리 해라. 야, 퐁퐁 너 왜 갑자기 목소리 마이크 끄고 했냐?
네.
너 쓰발려나 빨리 해 지금 다시.
저 아직 100개 안 받았는데?
아 그래? 받으면 해라.
기성님 100개 받는데 설마 안 해주실 거예요?
맞아, 인정.
그래님이 큰맘 먹고 써주셨는데.
아, 좀 이따.
인정.
좀 이따, 좀 이따.
쭌쭌을 만들어줘. 쭌쭌?
좀 이따.
그랜님, 100개 감사합니다.
해줘 빨리.
뭐요?
퐁퐁. 인정.
리액션 하라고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퐁퐁 안 하면 네 방에 쏘는 탑스타들 다 블랙할 거야.
미션, 내 방송 팬분이 미션 걸어줘서 100개 받은 건데.
인정.
잠시만요. 이 판 끝나고, 이
빨리 해.
네, 그래.
판 끝나고.
네.
<laughs>
이번 판 끝나고 알았어. 네.
리액션 해줘, 리액션.
그래.
잠시만요. <clears throat> 그랜님 100개 고마워요. 펑펑, 펑펑, 펑펑. <laughs> 씨발.
어, 내 미래인가?
야, 이거 다 분노아리 때문이야.
왜 나 때문이야?
네가 냠냠 이제 떨어가지고 애들 따라하는 거 아니야.
그거 내 미래인가?
자, 이제 기성님 차례. 이제 기성님 차례.
지금요?
빨리 해.
아니야. 다음 판. 해야 돼요.
빨리.
그래님 100개 감사합니다. 쭌쭌.
아, 뭐야.
뭐야, 감성이 1도 없잖아.
영혼 어디 갔어요?
뭐
아니,
영혼 어디 갔어?
하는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넌 항상 이런 식이야. 오빠는 항상 이런 식이야.
어떻게 귀엽게 이걸
왜 못해?
못해.
근데 찡찡 귀여운 거 같은데. 찡찡.
근데 찡찡을 귀엽게 하면 되는데 메가리가 없는데?
나도. 그니까. 찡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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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짜증이다. 누가 보면. 야, 짜증의 증인 줄. 200개 안 줘서 지금 승질 내는 거야, 뭐야?
아니, 이거 어떻게 귀엽게 해. 찌님 100개 감사합니다.
해라.
<laughs> 잠시만.
아, 누나 뭐야.
핑 모으는 거 말해.
야, 니네 뭐하냐고. 풍 받느라 씨발 새끼들아 제대로 안 달려?
<laughs>
증식 빨리 리액션해.
인정.
고고.
빨리 해.
지인님 100개 감사합니다. 쭌쭌.
나 약간 좀 소름 끼쳤어 지금. <laughs>
아, 그래 100개 미션풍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얌얌하라고!
냠냠은 20개 꽝 걸렸을 때 하는 거야.
그냥도 해. 다른 애들 시켰잖아. 100개 받았는데 걔네도 그 룰렛 할 때만 주는 걸 수도 있잖아. 선배가 돼가지고 먼저 보여줘야지.
냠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못 들었잖아.
아, 근데 냠냠 뭔가
뭐가 했잖아.
왜 조용히 할 때 지금 해.
먹튀하는 것 같아.
시작.
아, 그래님 별풍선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냠냠.
벌써 띠껍다.
열어보냅니다.
그러니까 뭔가
뭐야?
뭐가?
해줘서 지랄이야.
내가 언제 지랄했어, 어머나. 근데 잠깐만.
그게 지랄이지 뭐야?
야, 잠깐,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왜 나 수속인데 수속맵 안 나와?
침실.
누가 나 수속기라 그래가지고 나 쟁반 처맞게.
저 침실도 하나 더 있어요?
아, 팀실인데? 아, 질 것 같은데? 제발. 문어가 또 상대
아니, 아니. 망했다.
난 왜 안 나와?
대시 없어.
문어 나 쐈어.
함상, 함상 설계했어.
쐈어, 풀었어, 슈 풀었어. 하나 더 쐈어.
아니, 문어가 몇 개야?
나 맞췄는데.
아, 너무 많. 그걸 못했는데?
아, 나는 근데 11.
아, 까비. 뭐야, 개구리잖아. 아, 나 수속이었지 참.
머리 대줄게, 머리.
어머.
네.
머리 받아요.
네. 네.
어, 쟁반을 풀었어, 슈.
네. 근데 중요한 게 저 분노가 안 찼거든요. 어머, 이거 뭐 하는 거지?
어머.
야, 이거 수속맵 맞냐 이거?
별풍씨? 별풍씨?
나 이거 분노가 안 찼어요. 나 왜 오팅이에요?
별풍 개빨라.
문어 하나면 될라나? 일단 문어가 안 떠.
알겠습니다.
문어 하나면 될 듯.
들어가세요. 주무세요.
상대 문어가요? 분노아린한테.
저기요? 증식씨 씨발 왜 그거 내 거 처먹으려 그래요?
종말이 지금 보자, 지금.
아니, 안 먹었잖아요.
지금.
아, 나 상어야.
저기요.
문어가.
저기요! 진짜
어이.
호텔 안 맞겠지?
증식씨!
설마.
씨발 니가 공차 먹으려고 옆에 가다가 망했잖아요.
어휴. 어휴.
<laughs>
아 씨발 변폭 누구야? 어떤 새끼야!
나 문어 있어. 다 떨궈줄게. 나 믿지?
아니.
와우, 그래 우리 팀 다 떨군 것 같다.
다 떨군, 진짜 다 떨궜네.
막아야지, 리스폰.
<laughs> 아니, 폭설씨 이기한
흰건가요?
문어가, 문어가, 문어. 지금.
그리고 제자리 분노하면은 누군가 치이겠지.
야 씨발 내가 튀었잖아 개새끼야.
<laughs> 그냥 상대를 치려고 하다가 한 거지.
쟁반도.
어떤 씨! 박사 별풍 쏴! 개새끼야!
나이스. 홍해님 100개 고마워요. 펑펑.
<laughs> 야, 너는 괜찮다 그거.
왜요?
귀엽다. 많이 써먹어라 야. 빵빵.
진짜 귀여운 줄 알아. 그만해.
너도 하라고 깡깡.
<laughs>
선 넘지 마.
진짜 너 100%라니까. 너 진짜 그거 되잖아? 개잘 된다니까 너.
그러니까 깡깡하면서 불 끄고 이빨만 보이고.
진짜 인정. 조명
<laughs> 친구가 나를 만날 생각이 없나 봐.
<laughs>
미쳤어?
<laughs> 그거 하면 내가 쏘러 간다.
아, <laughs>
저 때문에 더워졌어.
정인님 에드벌룬 3개 고맙습니다.
<laughs> 너무 좋다. 이빨만 보이면서 하는 거.
이거 아니야.
깜꿍.
새해님 150개 감사합니다. 쭌쭌.
쭝쭝하라고 쭝쭝.
내 방송에다 쓴 거야?
아, 쭝쭝이나 쭌쭌이나.
달라. 그만하자.
어.
아, 무슨 소리야?
<laughs>
뭐가.
홍인, 뭐야. 홍인님 홍이게 고마워요. 펑펑. 아, 왜 자꾸 웃어요?
진짜 진짜 역대급이다 진짜.
언제 들어도 적응 안 돼.
못 넘겠다 야.
적응 안 돼.
아, 이메일 처음 뜬다.
아니야. 핑문 나 핑문 나 핑문 나
아니야.
나 처음 대시발판에 깜짝 났다.
핑문 나 핑문 나 핑문 나 핑문 나 핑문 나 핑문
그리고 나 방송 중에 랭크를 안 하거든?
떨가요,
나 핑문 나
아,
다 떨가요.
핑문 이때
지금.
어어.
나 변폭 나 변폭 나 변폭 나 변폭 나 변폭.
오, 쉣.
홀리 쉣.
이겼네. 아, 이거 연승 깨지긴 해, 우리?
오형님 1등 하겠다.
오,
대박.
씨발 나한테 문어 오는 거 아니야?
일단 핑문은 안 가거든?
오, 오형님 1등.
당연하지.
네. 이제 끝나.
깨져야 끝나서 21연승이나 처하고 있는데 그럼 여기서 버리니?
30연승? 30연승 하면 진짜 대박인데? 이게 진짜 랭귀에서 30연승이 한 달에 한 번 나올까 말까예요?
자, 30연승
우리,
레드.
미션 받을게요.
<laughs>
씨발 30연승 미션 걸렸는데 씨발 족같은 거 바로 깨지네.
망했어.
<laughs> 끝!
이었어. 바로 저요.
자, 오늘 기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루시퍼를 끼고 열심히 해봤는데 솔직히 말해 루시퍼 끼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쉽다, 진짜.
존나 오졌어요.